쎈수학 정적분 상문제만 879번부터 이차함수 fx는 ax제곱 플러스 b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자, 가 조건은 우리가 로피탈로 미분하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2x분의 f'x 이 값이 지금 마이너스 3이라고 나온 거니까 x자리에 1 들어가면 f'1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6이라는 거. 그럼 f'x가 얼마였냐면 2ax 플러스 b였던 거니까 여기다 x자리에 1 들어가는 거니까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6이라는 거 식 하나 세울 수 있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 조건에 의해서 적분하게 되면 3분의 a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b x의 제곱 0에서 1까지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3분의 7이다. 어차피 x자리에 1 들어가는 거니까 이거 있으나 마나 이 상태에서 양변에 6 곱하게 되면 2a 플러스 3b는 마이너스 14. 그럼 아까 아래쪽에서 있는 파란 글씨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6이므로 요거 두 개 연립하게 되면 2b는 마이너스 8이니까 b는 마이너스 4, b가 마이너스 4라면 a는 마이너스 1이었겠네. 문제는 f 마이너스 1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f 마이너스 1은 a 마이너스 b가 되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4는 답이 3이다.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쌍문제는 889번. 자, 이차항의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하여, 자, 이런 게 성립하고 있을 때 그러면 사실 이렇게 원래는 뜯어서 보는 거지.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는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더하기 integral 0에서 2까지라고 쓸 수 있어서 이 값이 마이에서 0까지랑 같다. 그 말인즉슨 없앨 수 있으니까 integral 0에서 2까지가 0인데 이거는 또 다시 찢어보면 마이너스 2에서 0까지와 0에서 2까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값이 지금 누구랑도 같다고 했냐면 0에서 2랑도 같다고 했으니까 결론은 누구도 마이에서 0까지 적분한 값도 0이다. 그러면 따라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적분한 모든 값도 역시 얼마가 되더라? 0이 되더라. 그래서 이걸 기하적으로 사실 살펴봤으면 쉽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었을 텐데 0이 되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이차 함수가 완벽하게 y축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인 함수. <coughs> 그러면 마이너스 2하고 2가 어디쯤에 요렇게 생겨서 아, 요 적분한 값과 그치? 이 적분한 값이 위쪽은 플러스 s, 예를 들면 아래쪽은 마이너스 s, 아, 마이너스 s 플러스 s 이렇게 되니까 어디에서 마이에서 0까지 적분해도 0이고 0에서 2까지 적분해도 0이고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적분해도 0이 된다는 거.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얻어낸 게 뭐냐면 fx라고 하는 식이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나와 있었고 마이너스 뭐 플러스 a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y축 대칭이었다, 우함수였다, 짝수차였다라는 얘기 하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적분해서 0이 되게 만들면 a를 구할 수 있겠다. 어디 보자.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ax가 어디서 어디까지? 아무데나 상관없지? 가장 쉽게 0에서 2까지. 그러면 3분의 8 플러스 2a는 답이 0이 될 테니 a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거 구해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문제가 F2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4 마이너스 3분의 4 계산하게 되면 3분의 12에서 4 빼는 거니까 8, 3분의 8이 답이다. 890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할 때 그랬으니까 어디 보자. 0에 n에서 n 플러스 1까지 이 우변을 우리가 적분해서 간단하게 식으로 계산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 2분의 1 x의 제곱을 어디서 어디까지? N에서 n 플러스 1까지. 그러면 2분의 1, 자 이렇게 쓸 수 있지 원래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테니 2분의 1에 자 계산하게 되면 얼마? 합차로 계산하면 한 번 더하면 이 n 플러스 1 빼면 1이니까 의미가 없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식이 되었고 9에서 10까지 fx dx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9에서 10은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10까지에서 마이너스 0에서 9까지를 빼주면 되겠다라는 것에 착안해서 어디 봐 0에서 10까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여기 0에서 1까지가 있으니까 아 0에서 1에다가 지금 3씩 차이 날 거거든. 나 조건에 의해서 1에서 4까지 더하기 4에서 7까지 더하기 7에서 10까지 이렇게 써볼 수 있지. 그 다음 마이너스 빼기 그 뒤에 거 0에서 9까지는 어떻게 할 거냐면 0에서 3까지 3에서 6까지 그 다음에 6에서 9까지 그렇게 계산하면 그치 꼬물꼬물이니까 전부 다 한꺼번에 계산을 할 수 있게 되겠더라. 자 그러면 앞에 초록색 먼저 계산하게 되면 0에서 1까지는 답이 0이라고 가조건에서 나와 있었고 1에서 4라고 하는 것은 n 대신에 1, 4, 7 대입하는 거니까 2분의 1에 자 1 들어가면 어디다? 이 식에다 지금 대입할 거야. 어차피 홀수밖에 없으니까 3, 그 다음에 4 들어가면 9, 그 다음 7 들어가면 14, 15 되는 거 맞나? 그 다음 마이너스 자 이제 파란색 대입하게 되면 n 대신에 0 들어가면 1 마이너스 3 들어가면 플러스 7 플러스 6 들어가면 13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뭐 다 계산했네. 얼마야? 산수 계산하면 2분의 1에 어디 봐. 요거 계산하면 27 마이너스 계산하면 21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3이다. 그 다음에 899번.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렇게 나와 있어. 어휴, integral도 있고 절대값도 있고. 어디 보자. 그래서 문제는 11번에 F1, F2, F3 그랬으니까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적분하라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에 대해서 먼저 잘 뜯어서 알아보겠다. 요거만 해석이 되면 그지? 간단하게 풀 수 있으니까. 저거는 어디 봐. 지금 꼭 첨점이 얼마냐면 n, 0이야. 그치? 기울기가 1인 직선이니까 여기에 지금 n이란 말이지. 0에서 2n까지 그랬으니까 0에서 2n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하게 x equal n에 대해 대칭인 이런 함수가 되겠다. 그럼 문제는 0에서 n까지 적분해라 그 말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넓이의 합을 구해라 그 말일 거고 n 대신에 0일 때 얼마야? 이 값이 지금 y 값이 n이란 말이지. 아 그러니까 높이가 지금 그치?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높이가 n이다 그렇게 나와 있는 거지. 그러면 사실 삼각형의 넓이랑 같은 거니까 2분의 1 곱하기 어디 봐 밑변의 길이가 사각형의 넓이랑 똑같네. n제곱 그치? 이거 뜯어다가 어디다 여기다 갖다 붙이니까 그치? 아 이 가로의 길이도 n이고 세로의 길이도 n이 되는, 아, 그럼 2분의 1이 또 필요 없네. 곱하기 2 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fn이라고 하는 것은 최종적으로 뭐라고 쓸 수 있다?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었다. 아, 뭐야. 그럼 아주 간단해지지. 11분의 1로 묶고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땡땡땡, 11의 제곱까지. 이거는 뭐 시그마 공식을 이용해서 충분히 풀 수 있지. 6분의 n, n 플러스 1, 이 n 플러스 1, 20이니까 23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11, 11 약분되고 6으로 2 약분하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46. 의외로 간단한 문제네. 자, 그 다음 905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할 때 fx, f-x 하고 마이너스 fx가 같다. 무슨 뜻이야? 기함수. 그러니까 fx를 우리는 간단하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x 여기까지 써볼 수 있겠다. 마이너스로 잡는 거는 인수분해하기 편해서 루트 안을 양수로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꺾어가지고 요 범위 내에서 구해라 그랬는데 나 조건을 해석하면 f'을 적분하면 f야. 거기다가 아, 3 빼기 f 마3을 구해라. 그랬더니 그 답이 0이더라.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다. 그 말이겠지. 자, 그럼 대입하니까 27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27 플러스 3a라고 쓸 수 있을 거고 54는 6a가 될 테니 아, a가 얼마라는 거? 9라는 거 구해볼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 간단하게 이제 그래프가 완벽하게 원점 대칭인 함수인 거니까 y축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단 말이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3이더라. 왜? 이 식이 지금 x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9x니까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테니 아, 근데 문제는 뭐라 그랬냐면 얘를 어떻게 해서 x축에 대해서 꺾어 올려가지고 절대값을 씌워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였던 거지. 아, 그러면 요거는 간단한 공식 있어. 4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1. 그 다음에 요 구간, 똑같은 구간이지? 구간이 지금 3으로 똑같아. 3의 4제곱인데 똑같은 거 2개 이렇게 구하는 거지. 간단하게 2분의 81이라고 써볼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어디 916번 상문제. 916번. 이거는 뭐 치환해야 돼. 위아래 끝이 이렇게 상수로 주어져 있을 때는 치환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자, integral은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해서 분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를 뭐 A로 얘를 B로 그러면 그 아래도 얘를 A로 얘를 B로 지금 integral 이렇게 분배해서 쓰겠다는 얘기야. 그럼 fx라고 하는 게 3x의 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라고 쓸 수 있고 gx라고 하는 것은 4x의 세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라고 쓸 수 있으니 a, b 바로 구할 수 있겠다. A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0에서 1까지 fy dy 정적분에서 적분 변수는 의미가 없어. 왜냐면 답이 전부 다 실수로 나올 거니까 fy든 fx든 fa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 자, 그 상태 그대로 fx를 적분하게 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a 더하기 b의 x 0에서 1까지라고 쓰겠다. A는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는데 마침 a가 사라져서 아, b 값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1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 자, 이제 그러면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a 구하러 가보면 원래 b라고 하는 것은 그치 gx를 적분한 거니까 x 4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대신에 이거를 대입해서 써야겠다. x에 0에서 1까지. 아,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b를 마이너스 1이라고 대입을 해놓고 가자. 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1은 1 플러스 a 플러스 1이 될 테니 a 값은 마이너스 3이었다는 거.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4라는 거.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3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라는 거. 그러면 지금 f1이라는 거는 3 빼기 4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g1이라고 하는 것은 4 빼기 2니까 2. 둘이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다음 상문제는 931번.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large f가 나와 있네. 우리는 뭐 문제 읽기도 전에 사실 여기다 뭘 써야 돼? large f0 위아래 끝을 같게 만들어야 돼. 얘하고 얘하고. 그래서 아, 0을 대입했더니 0이라는 거. 그 다음에 뭐 하는 일이 뭐야? 미분이니까. 수학은 너무나 일관성이 있어가지고 하던 대로 하다 보면 답이 나와. 근데 하던 대로 하지 않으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니까 반성하고 하던 대로 하는 걸로. 자, large fx가 f'x가 fx인데 두 개를 다 써놓으면 헷갈리니까 쓱 지우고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a라고 써봤어. 그랬는데 원래 이 large f가 몇 차냐면 small f가 3차였으니까 요거 정리하면 적분하면 원래 4차거든. 그 4차 함수가 무슨 값을 갖도록 그랬어? 극대값을 가져야 돼. 많이 봤던 문제잖아. 4차가 극대값을 갖기 위해서는 그렇지. 지금 미분한 3차 방정식이 어떤 해를 가져야 돼? 서다세 실근 가졌어야지. 이렇게. 그래야 이거 내리고 내려가지고 이게 지금 large f prime x의 그래프인 거니까 그지? 얘를 보면서 우리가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large f의 그래프를 그렸을 적에 지금 극대값이 존재한다. 그렇게 나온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f prime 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그 말인데 여기 문자가 있기 때문에 그지? 이 식을 다시 변형하는 거야. 어떻게? A는 할 거야. A는 이 미정계수 있을 때는 그 미정계수만 남기고 싹 넘겨. 이게 가장 편하니까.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x라고 써놓고 봤더니 이건 이게 무슨 뜻이 되는 거야? Y equal a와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x. 얘네들이 서, 다, 3 교점을 갖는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많이 봤던 문제니까 f'x는 마이너스 2분의 3x의 제곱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묶으면 이렇게 써서 아, 그 값을 갖는 거를 바로 구해볼 수 있지. 아, 그렇다면 지금 요거 그래프 그리니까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여기다 그려볼까? 이렇게 될 거고 이때가 마이너스 1, 이때가 1인데 어디 1일 때 함수값을 구해보니까 1 나오네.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구해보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네. 그렇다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y는 a가 이렇게 지나가줘야지. 그래야만 서로 다른 세 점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 a가 존재할 수 있는 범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인데 정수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0밖에 없겠다. 자, 넘겨서 941번. 자, 정적분의 마지막 문제. 마지막 탕 문제. 자, 이차함수 fx에 대하여 large fx가 또 똑같은 문제 나왔잖아. 항상 같은 방법이라고. 위아래 끝을 먼저 같게 만들어서 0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뭐 해준다? 미분한다. 어디 봐. 여기 공간이 좁으니까 어디다 써놓을까? large f prime x는 small f랑 같다는 거. 근데 small f가 2차니까 large f는 3차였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원래 음수였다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지. 그래프상으로. 그러면 자, 지금 이게 large f를 보면서 f prime을 유추하는 거니까 이렇게 내리게 되면 극대 극소를 갖는 값이 small f에 뭐가 되는 거야?
F prime의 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었을 거라. 오, 얘가 지금 누구냐면 large F prime, 즉 small f가 되는 거지. 얘가 지금 A였고 이 값이 C일 때였어. 뭐가 근이 그렇다는 이야기. 자, 그럼 문제가 small f는 이 0, 0이래. 오, X축과 만나는 점이 A하고 C니 정답. FB랑 FD를 더하면 곱하면 0이니? 라고 물어봤는데 FB라고 하는 건 어디 있냐면 small f니까 이거 양수. 그 다음에 small FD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쭉 내려가가지고 이 그래프가 계속 내려가 지금. 그지? 그래서 만나는 이 점일 건데 이 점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네는 곱하면 0이 아니고 0보다 작다가 되니까 틀렸지. 자, 그 다음 x가 c보다 클 때, 그래서 c보다 클 때, c보다 큰 쪽이 지금 어디냐면 여기를 나타내는 거지. 이 부분은 fx가 음수니 정답이죠. x축 아래쪽에 있으니까 답은 기역, 디귿 정답.